고양특례시 1호 영업맨으로 활동을 하고 계신 건데 올해 영업 목표는 좀 어떻게 되실까요?
아무래도 많은 기업들 유치하는 작업들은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 도시 전체를 하나의 회사라고 생각하고 그 회사 속에서 잘 운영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는 방향으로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양시에서 28년째 살고 있는 고양시 CEO 이동환입니다. 고양시 CEO로서 고양 시민으로서 오늘의 일상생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그동안 정말 여러 시민분들이 특산품에 출연해 주셨고 오늘은 이제 시장님께서 이렇게 출연해 주시게 되었는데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오늘 제가 같이 출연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입니다.
오늘 출근룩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평소에 입는 옷입니다. 가장 편하기도 하고 색깔 자체가 무난하기도 하고, 오늘은 조금 이렇게 넥타이까지 맨 것이 평소에 저하고 잘 맞는 것 같아서.
지금 어딜 가시는 중인가요?
오늘은 시 간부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이렇게 이른 시간에 7시도 안 된 시간인데 간부회의를 일찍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근무하는 시간이 9시인데 시민들이 9시부터는 볼일 보러 오는 상황이 많이 생겨서 시민들한테 불편을 끼쳐주지 않기 위해서 7시 반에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9시부터 근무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서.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셔야겠네요.
일찍 자지는 못하는데 일찍 일어나야 되는 건 맞습니다.
아침형 인간이신가요?
아침형 인간은 아닙니다. 지금 상황 자체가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하고, 저녁에는 최대한 12시 전에는 자고 싶은데 12시 전에 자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평소에 체력 관리를 좀 어떻게 하시는 편인가요?
특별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구조가 못 되기 때문에 시간에 늘 또 쫓기기도 하고, 최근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배드민턴장에 가서 배드민턴을 좀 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상쾌한 맛도 나고 체력이 또 좋아진다는 느낌도 생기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진행될 업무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간부회의가 끝나면 벤처기업 육성 촉진 기업들하고 같이 간담회를 가지는 시간이 있고요. 고양시의 도로망에 대한 부분을 종합 계획을 수립을 하는데 최종 보고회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아주 바쁜 하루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제 어제 만나 뵙고 촬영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예.
날씨 상황이 눈이 너무 많이 내렸잖아요.
예.
좀 걱정은 많이 되시지 않았나요?
우리 시민들이 아침에 출근하고 활동하는데 불편을 또 끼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제설 현장에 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조금 눈이 내린다고 했는데 뭐 그렇게 내리진 않지만 날씨가 아직은 조금 차가운 날씨라서 그런지 눈이 완전히 녹지는 않았네요, 보니까.
옷이 좀 바뀌셨는데
오늘은 간부회의에 지금 대설주의보 상황이라서 재난복을 입고 회의를 하는 예정입니다.
시청이 아니라 다른 곳 같은데 여기는
여기는 우리 백석동 청사로 이용하려고 준비되어 있는 빌딩이고, 이 빌딩에서 간부회의를 주로 합니다. 제설 발진기지와 또 화정역 광장 등 제설 현장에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또 신속하게 대응한 것으로 보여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의는 잘 끝났을까요?
예, 잘 끝났습니다. 오늘 뭐 당 간부분들 다 모이셔서 대설주의보 차원에서 고양시의 전반에 대한 부분들 대책을 지금 강구도 같이 하고.
회의를 이른 시간에 하잖아요.
예.
간부님들이 싫어하시진 않으신지
처음에는 조금 지금까지 하지 않던 그 시간대에 회의를 하니까 이렇게 일찍 해야 되나 하는 어떤 분위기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지금 2년 반 정도 계속 지속되니까 해야 되는 것으로 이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확실할까요? <laughs>
뭐 특별하게 그렇게 얘기가 없는 거 보면 뭐 더 좋다고 생각하는 간부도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지금은 어디 가시는 길일까요?
지금은 벤처기업과 간담회를 가지려고
차량으로 이동이 좀 많으신데 이동할 때는 주로 어떤 걸 많이 하시나요?
이동하는 시간에는 문자 메시지나 이런 부분들 확인 좀 하고, 민원에 대한 부분들 확인하기 위해서 담당 부서하고 연결하기도 하고, 조금 시간이 그래도 여유가 있으면 쪽잠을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잠이 늘 부족하니까.
출근하실 때 고양특례시 CEO 소개하신 이유가 좀 있을까요?
시장을 준비하면서부터 생각을 했던 내용인데, 행정이라는 부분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고양시에서 시장이 이제 CEO와 같은 생각으로 행정도 취하고 그걸 통해서 좀 경영 차원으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고양특례시 1호 영업맨으로 활동을 하고 계신 건데 올해 영업 목표는 좀 어떻게 되실까요?
아무래도 많은 기업들 유치하는 작업들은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 도시 전체를 하나의 회사라고 생각하고 그 회사 속에서 잘 운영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는 방향으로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거 소개를 혹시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동국대학교에서 운영하는 산학협력반입니다. 여기에는 많은 벤처 기업들이나 스타트업 기업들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많이 양성이 되어서 더 큰 기업이 되면 뭐 외부로 이제 또 나가기도 하고.
벤처기업 육성 촉진 지구가 어떤 걸 좀 의미할까요?
예. 우리나라에는 많이 이제 지정이 되어 있는데 경기도 같은 경우에 경기 남부에 지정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경기 북부는 유일하게 우리 고양시가 요번에 지정이 받았는데, 지정을 받게 되면 재산세라든가 취득세 이런 세제 혜택을 받는데 50% 감면을 받을 수 있고 개발 부담금을 면제받기도 하고.
토프레 주식회사 대표 진혁입니다.
어이구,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대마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의료용 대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약류를 저희가 보관하고 있어서 왔다 갔다라는 기록을 한번 남겨주셔가지고요.
예. 예.
이 회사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기후 재난 때문에 식물, 작물 이런 것들을 키우기가 굉장히 이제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해결 방식이 식물 조직 배양으로 고부가가치 물질에 대해서는 bioreactor에서 생산하겠다라는 취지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실험하는 공간이고요. 저희 뭐 연구원들 이렇게 네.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연구하고 계시네요.
네, 네.
<laughs> 저 열심히 합니까?
<laughs> 네, 네.
<laughs> 어이, 반갑습니다.
전 세계가 다 합법이거든요. 네, 의료용 대마.
오, 예,
어쨌든 한국과 중동만이 이게 불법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식약처도 올해 말까지 법을 개정하기로 했거든요.
예, 예. 필요할 것 같은데요. 독도 미량을 사용을 잘하면 약이 되고 의료에 아주 도움이 되는, 규모를 좀 더 키우면 엄청난 부가가치가 창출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점심시간 제가 출출하기도 한데 <laughs> 이제 점심 드셔야 되지 않으세요?
예, 예. 그렇죠. 식사해야죠.
네.
식사하러 갑시다. 아, 예, 예, 예. 나는 양평해장국.
기본 사이즈.
이제는 완전히 주문을 읽으러.
시장님 혹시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게 임한교 전문위원은 행정지원과의 국제협력팀 전문위원으로 활동하고 국제적인 관계에 대한 부분을 거의 다 담당하고 있는 전문위원이고 팀장이시고.
임한규 전문위원께서 메뉴를 마지막에 메뉴 담기를 눌렀는데 손이 살짝 떨리던데 혹시 원하시는 메뉴를 고르신 게 맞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저도 해장국을 너무 좋아해서.
아, 그런가요?
예.
그 솔직한 심정인지는 모르겠는데.
맞습니다.
<laughs>
아까 잠깐 다른 메뉴를 얘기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었나?
시장님 계산은 혹시 시장님이 해주시는 건가요?
오늘은 맛있는 밥으로.
아, 네네.
어저께 눈 많이 와가지고 고생하셨겠어요. 제설 때문에.
저기 갔었어요. 눈 치우러 갔어요.
일하시는 분이 여기 저녁 때 오셨는데 많이 고생했는데 고양시에 들어오니까 너무 제설이 잘 돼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우리 시장님이 그러세요. 그래가지고 어깨뽕도 있습니다.
근데 시장님 이 집은 어떻게 아시게 되신 거예요?
이 집이 다른 집보다도 아침도 그렇고 저녁에도 늦게까지 해서 이용하기가 참 어떻게 보면 시간적으로 구애됨이 없이 이용할 수가 있고, 먹어봤더니 아주 맛있고.
아, 음, 네.
방금 튀겨가지고.
너무
예.
지금 이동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지금 가는 곳은 우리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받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벚꽃동이라고 해서 농토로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벼농사를 많이 짓는 곳입니다.
서영고를 다 나오셨더라고요.
<laughs> 서영고.
<laughs> 어떻게 하면 이렇게 조금 더 좋은 공부를 많이 하고 집중력을 좀 높일 수 있을까요?
저보다 잘한 사람들은 훨씬 많고 공부를 잘 했다 얘기할 그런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떤 일에 대한 부분을 하는데 일단은 공부를 억지로 하면 효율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냥 그거를 당연히 해야 되고 재밌게 생각하고 즐기면 공부도 아주 좋은 것 중에 하나다.
어렸을 때 시장님은 장래 희망은 어떤 게 좀 꿈이셨어요?
과학자도 있었고 요즘 농업 분야가 6차 산업이라고 하잖아요. 큰 농장을 첨단 산업에 해당되는 그런 어떤 분야로 만들어 가고 싶다는 생각은 그때 가졌었네요.
앞에 저희랑 항상 같이 함께 하시는 보좌관님도 계신데 <laughs> 보좌관이 아닌 옛날에 장래희망이 어떠셨을지 궁금하네요.
예전에 방송국 같은 곳에서 PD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그럼 지금 저랑 바꾸실... <laughs>
쌀쌀합니다. 쌀쌀하네요. 네.
일산 호수공원 30만 평보다 10만 평이 큰 40만 평 규모를 지금 계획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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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 정도가 40만 평입니까?
여기까지 합치면은 거의 한 60만 평 정도.
예.
이곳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경제자유구역은 말씀드린 것처럼 신성장 동력을 만들자는 그런 취지에서 이를테면 바이오, 정밀의료 분야, AI 로봇, 그 다음에 K컬처나 킨텍스를 중심으로 해서 전시, 뭐 여행 이런 어떤 부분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계획을 하고 있고요.
시장님과 오늘 하루 종일 많은 스케줄을 같이 다녀봤는데 참 도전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시장님께 도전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끊임없이 도전과 함께 하는 거라고 난 봅니다. 그걸 통해서 자기 삶의 가치, 삶의 의미를 가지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이 들고,
2025년에 바라는 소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은 2025년에는 우리 경제자유구역이 지정이 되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소원이고 꼭 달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양 시민들에게 새해맞이 덕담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우리 모든 시민들이 건강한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은 희망의 새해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장님의 좌우명을 알려주세요.
열심히 노력하게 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목표를 갖고 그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을 때 그 결과는 이루어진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특례시 화이팅!